우리 버스 타는 거 제주도 와서 처음이다.
그러네.
제주도 온 지 지금 1년이 다 돼가는데 처음 타보는 거야. 공항에 도착했어요.
Your life vest and exit by pulling the left hand.
할머니 저 복숭아껌 있잖아요. 그거 잘 먹고 있어요. 차에서.
요즘 캐릭터를 엄청 많이 그려요.
그리고 햄스터도 그렸어요.
햄스터도 그려봐. Hello. 우와, 삼겹살. 오늘의 저녁은 삼겹살 먹을 거예요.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할까?
세아가 좋아하는 육지에 왔다.
세아가 좋아하는 육지에 왔다.
안녕.
내빈께 인사. 우산이 되게 그대 편히 걸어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파트 사전점검을 갑니다. 제가 벌써 분양받은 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다 완공이 돼가지고 오늘 사전점검을 하러 갈 거예요. 일단 제가 가가지고 아파트 내부랑 외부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일단 한번 가볼게요.
신갈 방면 오른쪽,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집 좋다. 이런 것도 나눠줘도 좋다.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현관입니다. 여기는 현관이고요. 여기 가면은 여기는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 이쪽에는 방 두 개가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이런 안녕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의 깔끔한 화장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장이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 작은 방인데 방이 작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따라라랄라 호수가 굉장히 잘 보이는 방이에요. 이렇게 요 방에서 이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방은 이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생겼고, 옆방으로 넘어가면 이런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붙박이장 있고 이런 느낌. 자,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가 복도고요. 슬프게 이 view, 거실의 view는 <laughs> 아파트 view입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스르르 하면 여기가 바로 주방입니다. 여기는 냉장고 놓는 데고요. 이런 느낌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는 세탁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방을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기도 아파트 view네요. 아파트 view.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화장대가 있어요. 이 화장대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수납장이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저희 한 바퀴 다 둘러보면서 하자 체크는 완료했어요. 제가 구석구석 다 잘 찾아봤는데 다행히 저희 집에는 큰 하자는 없는 것 같고요. 짜잘짜잘하게 뭐 얼룩이나 뭐 도배 운다던가 그런 것만 있었고, 뭐 샤시나 바닥 이런 데는 저희가 체크를 했을 때는 나쁘지 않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내부는 한번 다 끝냈고 이제는 한번 바깥에 있는 외부 커뮤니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놀이터가 완전 삐까번쩍해. 우와. 사우나도 이렇게 할 수 있어. 오, 스크린 골프지?
그린 골프랑
안녕. 어떻게 먹어?
우리 부동산 가서 물어볼 것들 다 정리해놨으니까 괜찮겠지? 근데 안 계시네. 아, 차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래서 사전 점검을 잘했고.
네, 사전점검은 잘했어요.
좋더라, 좋기는.
네, view도 그래도 나쁘지 않았고 위치도 그렇고 다 저희 다 튼튼하게 하자 없이.